이제 방금 한 분도 허사리고, 이제 또 이제 허사리에게 이제 두 번째 편지입니다. 허사리 당신이 정신을 갖췄고, 이제 바를 정자 넣은 거는 이제 우리가 의미가 깊습니다. 이제 믿음도 잘못된 믿음이 있으니까요. 바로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신도 갖추고 또 바른 의지도 세우니, 바른 의지도 세우니 이는 이에 부처를 이루고 조사를 짓는 기본이다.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이제 이 대심이 굉장히 믿음을 강조를 하는데, 물론 이유가 있겠죠, 이분한테. 그래서 바른 믿음과 바른 의지, 이것은 이제 우리가 부처를 이루고 조사를 이루는 기본이다. 산야가 대심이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인해서 담연으로서, 이제 담연은 이제 담담하고 아주 맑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맑은 것은 청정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고, 이 맑은 것은 양변을 여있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중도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 뭐 부처라도 얘기할 수도 있고, 조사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 뭐 얼마든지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담연으로서 공에 도호를 이름하니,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호를 하나 지달라고 그랬던가 봐요. 그러니까 네 호를 담연으로 해라. 이름하니 물이 담연한 것과 같아서, 물이 아주 담담하고 아주 깨끗한 것, 그와 같아서 또 그 맑은 물이 동하지 아니한즉, 이제 움직이지 않는다. 움직이지 않는 건 어떻게 움직이지 않는 거겠어요? 생철로 되면 안 움직입니다. 아주 맑아가지고 움직이지 아니한 즉 비어 밝고, 이제 아주 비어.
빈다는 말도 담연이란 말과 같고 부동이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비어 있으니까 거기에 뭐 움직일 것도 없고 또 오염될 것도 없습니다. 그대로 아주 비어가지고 밝고 또 스스로 비춰가지고 요거를 이제 우리가 아주 맑은 거울을 생각하면 되겠죠. 맑은 거울. 아주 맑은 거울. 비어서 밝아 스스로 비춰서 심력을 내롭게 하지 않는다. 거기에는 이제 그렇게 되면은 빨간 기 오면 빨간 거 비추고 검은 기 오면 검은 기 비추고 흰 거 오면 흰 거 비추는데 무슨 마음으로 뭐 힘쓸 일이 없어요. 그대로 심력을 내롭게 하지 아니하리라. 세간 출세간법이 이 담연을 여의지 아니해서 이제 세간법이라고 담연한 게 없는 게 아니거든요. 또 출세간법이라 해서 담연한 것뿐만 아니거든요. 그래서 세간 출세간법이 담연을 여의지 아니해서 섬어도 뜰버 셈이 없나니라. 섬자 아주 가늘 섬자. 그 가는 트럭만침도 뜰버서 셈이 없나니. 세면은 그게 이제 담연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연되어 있는 그 자체를 무류라고 표현을 하고 또 이제 우리가 진로에 허덕이는 것을 이제 유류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가는 털만침도 셈이 없나니 자못 이 인으로 그게 이제 그런 도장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런 도장으로 빨간 데 가서는 빨간 놈한테 찍어주고 흰 놈한테 가서는 흰 놈한테 찍어주고 오물한테 가서는 오물한테 찍어주고 금덩거리한테 가서는 금덩거리를 찍어줍니다. 그러면은 오물이 금덩거리가 되고 금덩거리가 오물이 되고 둘이 아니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거기에는 옳다 그르다 하는 것도 다 초월해버려요. 이제 초월한 것만 우리가 있는 게 아닙니다. 초월하고 나면은 옳은 거 그런 데 대해서 자유자재를 하는 겁니다. 요 뒷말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제 처음 나는 절에 들어왔을 때 옳은 것도 없고 그런 것도 없다 하니까 그까지만 이제 이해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거를 이해하게 되면은 옳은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자유자재까지 해야 이제 완전한 이해가 됩니다. 이해라도 그렇습니다.
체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옳은 것도 없고 그런 것도 없는 체험을 한 사람은 이제 거기에서 옳은 거 그런 거 나타나더라도 자유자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은 그 자리에 그냥 빠져 있는 거거든. 그건 법신변사에 빠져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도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옳은 것도 없고 그런 것도 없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옳은 것에도 자유자재하고 그런 것에도 자유자재하는 그런 이제 완전 이제 우리 본래 생긴 대로 이제 모든 작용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옳은 것도 없고 옳지 아니한 것도 없어가지고 낱낱이 해탈하며, 해탈하는 것이 이제 자유자재하는 겁니다. 낱낱이. 옳은 거 가서도 해탈하고, 걸리지 아니하니까 해탈하고, 또 그런 데 가서도 옳지 않는 곳에 가서도 해탈하고, 그리고 걸리지 않고 낱낱이 해탈하게 되면은, 좀 극단적인 얘기를 하면은 똥꾸디 빠져서도 자유자재하고 해탈하고, 또 금덩고리 속에 들어가도 자유자재해야 돼요. 자유자재하며 또 낱낱이 명묘하며 밝게 묘해하며, 이 진공묘를 말합니다. 밝게 묘해하며. 왜 묘라 하는가 하면은 양변을 예했기 때문에 묘입니다. 양변을 예했기 때문에 묘입니다. 낱낱이 명묘하며 낱낱이 사실이며, 그게 사실입니다. 그것을 이제 쓸 때에도 또한 담연하고 쓰지 않을 때에도 또 담연함이니라. 조사가 이르되 다만 유심으로 분별 개교해가지고 자심으로 번듯이, 이제 번듯이는 이제 바로, 바로 눈앞에 이런 뜻입니다. 번듯이 이제 사량하면은 다 이 꿈이라 하시니, 이 달마대사 말씀이죠. 만약 이 심식이 이제 앞에서 하는 거, 그거는 심식이죠. 마음이 있어가 분별 개교해가지고 자심이 범듯이 사량하는 거, 이것이 이제 심식입니다. 만약 이 심식이 정멸해가지고, 정멸하는 거는 100% 양변을 예는 겁니다. 정멸해가지고 하나도 동하는 생각이, 생각하는 하나도 동하는 생각이 없는 곳이면은 이제 그 심식 그 자리가 이제 양변을 100% 여여 가지고 거기에는 하나도 이제 동하는 생각이 없어요. 없으면은 이 이름이 정각이 된다. 이제 식심이 정각이 되는 겁니다. 이 이름이 정각이 되니 각이 이미 바른즉 저 일용 이육시 가운데 색을 보고 소리를 들으며 향기를 맡고 맛을 요별하며 구별하며 또 부딪힘을 지각하고 또 법을 알며 또 행주자와와 어묵동전이 담연이 아님이 없다. 전부 담연하다. 우리가 냄새 맡고 또 맛보고 또 피부에 무슨 접촉을 하고 또 행주자와하고 어묵동전하고 또 색을 보고 소리를 듣는 것, 이것이 담연하지 아니함이 없다. 그럼 이제 담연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우리 이제 수자스님들은 이제 또 우리 스님들은 이제 이 개때미로 이제 모든 걸 다 차단해 놓고 이제 이 먹는 거 이것도 사실은 이제 잘못 먹으면 개에 어긋나는 건데 이제 먹는 거 이것만 이제 <laughs> 남았으니까 먹는 데 대해서 대표적으로 이제 어떤 것이 담연한 마음으로 먹는 거냐 하는 얘기를 드린다면은 부처님 당시에 이제 가정령 비구가 있었어요. 그분이 이제 이 연기 중도에 대해서는 부처님 제자 중에 최고로 이제 권위자입니다. 그분이 가정령 비구가. 이분이 이제 그 어느 조그만한 이제 그 소국의 이제 성에 이제 탁발을 나갔는데, 이제 탁발이라면은 우리는 뭐 동냥하는 그걸 얘기를 하지만은 이제 그 인도에서는 이제 밥 얻으러 나가는 거, 그걸 탁발이라고 합니다. 나갔는데 그 성주가 머리 깎은 중이 되게 보기 싫어요. 그래서 저놈의 중을 고랑때 먹여가지고 우리 성에 못 오고 딴 성으로 가도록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가 신하를 시켜가지고 그 스님이 그 중이 뭘 잘 먹는지 네가 한번 가봐라. 그래서 그날 이제 그 가정령이야 무슨 뭐 그런 분별심으로 밥 얻는 거 아니잖아요. 칠가식 그대로 하는데. 근데 그날 마침 예를 들어서 단 음식을 이제 탁발을 했다고 가정합시다. 그래서 단 음식을 이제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그 신하가 가서 이제 일러준 거예요. 그 성주한테. 그 단 음식을 좋아합니다. 그럼 남 사정도 모르고 지 판단이지. 단 음식을 좋아합니다. 그러면은 네가 일주일 동안 성문 밖에 섰다가 그 중이 오거든 단 음식을 계속 줘라. 그래서 단 음식을 이제 일주일 동안 잘 받아 먹었죠. 가정령 비구가. 그 다음에는 이제 고랑때 미긴이라고 쓴 음식을 갖다 줘라.
양변이죠. 쓴 음식을 갖다 줘요. 그래서 또 한 일주일 이제 쓴 음식을 먹었어요. 먹는데 그래서 그 성주가 그 포정을 이제 싫어하는 포정을 보면은 혼을 내가 이제 그 모독에 쫓으려고 그러는 건데 포정을 가보니까 단 음식 먹을 때나 쓴 음식 먹을 때는 포정이 전혀 안 다르거든. 그래서 거기서 약간 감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물어, 가정형 비구한테. 당신은 그 반대되는 음식을 먹는데 포정이 왜 안 변하느냐? 우리는 단 거 먹다가 씹은 거 먹으면 찡거리기도 하는데 왜 안 변하느냐? 나는 음식을 먹지 맛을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런다고 뭐 내가 못 먹자 소리 아닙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 좋은 음식을 먹더라도 우리는 이제 그렇게 먹어야 그게 이제 도에, 단면에 가까운 먹는 방법이 아니겠나. 그러니까 절대 못 먹자 소리는 아니에요. 내가 이런 소리 하면 이제 나이 많아가지고 젊은 신들 고랑 때 먹이려고 이제 못 먹자 하는 걸로 이제 오해해서 들을 수도 있는데 못 먹자는 건 아니고 형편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먹기는 먹되, 아, 형편 좋으면 잘 먹고 형편 나쁘면 이제 뭐 좀 덜 먹고 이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을 먹기나 이제 음식을 먹는 것이지 맛을 먹는 건 아니다. 이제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주가 이제 그 가정형 비구한테 이제 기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맛을 요별한다는 말이 나오니까 이것이 전부 단면을 여의지 아니했다. 이 단면에서 우리가 이제 모든 행위를 하게 되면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다르고 또 거기서 오는 이제 그 기쁨이랄까, 그 이제 그걸 이제 법피라고 그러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이제 거기서 오는 또 이제 괴롭다 즐겁다 하는 그 즐거움이 아니고 그걸 초월한 어떤 그 즐거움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한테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단면하지 아니함이 없으되 또한 스스로 전도상도 짓지 아니해서, 뭐 그 단면이 돼 있는 사람이 뭐 전도상 지을 거 뭐 있습니까? 유다 무다 도로 뭐 돌아갈 일 없거든요. 그래서 전도상도 짓지 아니해서 유상무상이 다 청정하리라.
이제 청정이 이제 단면입니다. 청정이 단면. 이미 청정을 얻으면은 동할 때에도 단면지 작용을 놔두고, 그 청정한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작용이 일어나면은 단면한 작용이 일어나. 응무소주 이생기심입니다. 이게 단면의 작용이 놔두고, 부동시에는 단면의 체로 돌아가리니 체와 용이 비록 다르나 단면한 것은 하나다. 우리 본래 성불 그 자리에는 방금 요 얘기한 요 존재 원리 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부처다 중생이다 또 진이다 망이다 이거 없고, 다만 작용할 때 단면에서 작용하고 있고, 단면 안 할 때는 또 이제 단면 안 한 그것이 이제 체로 돌아가 있는 것 뿐이지, 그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가 지금 착각에 빠져서 못 가니까 가기 하기 위해서 이제 뭐 부처다 중생이다 뭐 깨달으라 못 깨달으라 또 범부다 성인이다 진이다 망이다 그런 말들을 이제 하는 겁니다. 단면한 즉 하나이니라. 그거는 뭐와 같은가 하면은 전단을 쪼개매 그 쪼가리 쪼가리 편편 쪼가리 쪼가리가 다 전단과 같음이니라. 전단향을 우리가 이제 칼로 이렇게 삐지면은 그 쪼가리 쪼가리가 다 전단향이지 않습니까? 그와 같다. 금시에 일종의 두찬하니, 두찬하는 뭔고 하면은 남의 의견은 절대 안 듣고 자기 의견만 옳다고 하는 사람이 두찬입니다. 남의 의견 절대 안 듣고 자기 의견만, 자기 것만 옳다 이렇게 하는 것이 두찬. 일종의 두찬하니 자기 가끈하도 진실치 아니함이 있으면서 자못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을 습해가지고 고요히 앉아 하여금 기식을 끊으라 하나니, 이 기식은 이제 작용하는 거. 마음을 습해가 고요히 앉아서 하여금 기식을 끊으라 하나니, 이런 무리는 이름에서 진실로 가히 연민함이 됨이로다. 이분이 연민이란 말 참 많이 써요. 청컨대 공은 자못 이렇게 공부를 지어가라.
그러면 앞에 습심 정자해가 기식 끊는 그 공부를 하라. 이거 아닙니다. 그거 이제 오해하시면 자못 이렇듯 공부를 해가라 하는 것은 저 앞에서 말한 일념, 하나도 동하는 마음이 없는 곳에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라 그랬거든요. 그것을 말하는 것이지, 이 이제 습심 정자 해가지고 기식을 끊는 이 공부는 아닙니다. 습심 정자에서 기식을 끊는 공부는 이거는 단견에 떨어진 공부거든요. 단견에 떨어진. 이 공부는 아니고 저 앞에서 말한 하나도 동하는 생각이 없는 곳에서 하는 공부, 이 공부를 말합니다. 그래서 자못 이렇듯 공부를 지어갈지어다. 산야가 비롯 그러히 이와 같이 공에게 지시하나, 그렇게 공부하라고 내가 지시했으나 진실로 부득이할 뿐이다. 진실로 그것도 부득이해서 내가 그렇게 한 것이지 본래 그 자리에 무슨 뭐 공부하고 말 게 있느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자리 가기 위해서 착각을 깨기 위해서 이제 손가락과 뗏목을 얘기하는데 그거는 부득이해서 하는 얘기지 그 자리에 가면 그런 게 없다. 만약 실로 이렇듯 공부를 짓는 일이 있을진대는, 만약 이 손가락이 정말로 있다고 할진대는 이 소리거든요. 이렇듯 공부를 짓는 일이 있을진대는 곧 공을 더럽히고 더러운데 물들게 함이니라. 이 손가락이 진짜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오히려 당신을 내가 때를 닦아주는 게 아니라 오염시키는 거다. 그러니까 손가락과 달을 잘 구별해라. 이 소리입니다. 손가락과 달을 잘 구별해라. 부득이해서 내가 이렇게 공부하라 하는 것이 그 자리에 뭐 그런 게 있느냐. 이 마음은 실체가 있음이 없거늘, 실체가 없는데, 믿을 대상도 없는데 뭘 믿어? 여기 나옵니다. 실체가 없어요. 실체가 없는데 뭘 믿어요? 이 마음은 실체가 있음이 없거늘 어찌 굳게 거두고 습해가지고 주함을 얻으며 응무소주, 주한 바 없이 걷어 습해가지고 주함을 얻으며 또 헤아려가지고 거두어서 습한다 하나 무슨 곳을 향해 가지고 안착할고, 안착할 자리가 있습니까?
또 묘한 것이 없는 그 자리에서 또 자유자재하고 있다는 거. 이게 또 이제 아주 묘한 거거든요. 없는 그 자리에서 자유자재하고 있다. 이미 착처가 없은즉, 이미 착할 곳이 없은즉 시간도 초월하고, 그 자리는 착할 곳이 없는 그 자리, 또 안착할 곳 없는 자리, 또 실체가 없는 자리. 이거는 이제 담연한 그 자리입니다. 청정한 그 자리입니다. 양변을 이은 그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시간도 없고 또 절기도 없고 옛도 없고 지금도 없고, 그래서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범부도 없고 다만 작용하는 거와 작용 안 하는 거 그것만 있을 뿐이지, 무슨 범부다 성인이다 부처다 중생이다 또 진이다 망이다 이런 거 없어요. 여기 전부 그 얘기입니다. 얻은 것도 없고 잃는 것도 없고, 얻었다 잃는다 하면은 그건 잘못된 것. 또 고요하다 시끄럽다 하는 것도 잘못된 것. 생이다 사다 하는 것도 잘못된 것. 또 담연이라고 이름 붙이는 것도 잘못됐다. 담연이라고 이름 붙이는 것도, 부처라고 이름 붙이는 것도 잘못됐다. 중생이라고 이름 붙이는 것도 잘못됐다. 또 담연하다는 체도 없다. 체도 없다. 아까 실체가 없다고 그랬죠. 또 담연하다는 담연의 작용도 없고, 작용하는 것도 없고, 요거는 이제 그 자리에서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또 이렇게 담연이라고 설하는 자도 없고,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서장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서장을 하고 있는 나도 없고, 서장을 듣고 있는 여러분도 없고, 없습니다. 이거 알면은 우리가 이제 굉장히 이제 자유자재하는 거죠. 그래서 담연이라고 설하는 자도 없고, 이렇듯 담연이라고 설함을 받는 자도 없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허사리 돌을 하나 지어 주십시오. 그렇게 담연이라고 해라. 이렇게 이제 설한 대심도 없고, 이렇듯 담연이라고 이제 네 이름을 해라고 설해주고 받는 사람도 없으리니.
만약 이와 같이 견이 사모쳐 가면은 경상도 또한 경사는 대심이죠. 대심도 또한 이 헛되이 이 호를 짓지 아니했고 또 허사리 당신도 또한 헛되이 이 이름을 받지 아니했으리니 어떠하고 어떠한가. 오진 끝까지 하죠.